기도합시다. 거룩하시고 영광이 충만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셔서 항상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를 당해서 저희에게 값없이 주시고 모아주시고 하나님을 섬기게 해주셔서 싸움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으로 저희 마음속에 감동을 쓰게 주시고 모든 것을 회개하고 바로 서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을 저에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저희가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회개하는 마음을 주시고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을 저희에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2장 24절. 또 저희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저희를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르듯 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라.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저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데도 가기를 준비하였나이다. 가라사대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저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주머니와 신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가라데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주머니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저는 불법자의 통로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 감이니라. 저희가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끝까지. 24절. 저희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12 제자들 중에 누가 크냐, 서로 자기가 크다고 하는 다툼이 일어나시요. 다 저 잘난 곳에 산다고 자기가 크다, 다른 사람은 또 자기가 크다, 이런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하시요, 이방인의 임금들은 저희를 주관하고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뭘과 같다고 그랬시요? 젊은 자와 같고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5절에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가라사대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이 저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이 세상 나라 권세 잡은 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한다는 겁니다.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어떤 자라고 그랬죠? 크고자 하는 자는, 예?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그래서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말이에요. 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간다고 그랬죠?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떤 자가 큰 자인가? 많은 사람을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말이에요. 섬기는 자가 큰 자입니다. 또 어떤 자가 으뜸인가? 어떤 자가 으뜸이라고 그랬어요? 종이 되어야 하리라. 봉사 많이 하는 사람이 으뜸이라고 그랬어요. 여기 누가복음에도 같은 뜻이에요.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다. 젊은 자라는 건 그 노인들이 다 위에 있고 아래 사람으로서 웃사람을 섬기는 걸 가리킵니다. 젊은 사람이 섬기지 않아요. 섬기는 자가 큰 자랍니다. 또 두목은 어떤 자와 같다고 그랬어요? 이것도 섬기는 자와 같다. 봉사 많이 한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높은 자리에 앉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봉사 많이 한 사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많이 섬긴 사람, 종살이 많이 한 사람, 남 안 하는 거 많이 하고 종살이 많이 한 사람이 하늘나라에 가면 큰 사람, 으뜸이 된다는 거예요. 27절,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 먹는 자가 아니냐, 먹는 자가 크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예수님은 섬기는 자로 있다는 말이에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예수님이 왔다고 그랬습니다. 섬기려고 왔어요. 실제로 섬겼어요. 어떻게 섬겼죠? 자기 몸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목욕을 시켜주시고 발을 씻어주었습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발만 씻어도 족하니라 하는 말이 있는데, 목욕시켜줬다는 건 예수님의 피로 우리 죄를 다 씻어줬다는 뜻이고, 모든 사람을 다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줬다는 말이에요. 봉사니. 그 다음에 발 씻어주는 것도 그날 그날 죄 짓는 것을 나와서 회개할 때에 다 그걸 씻어주십니다. 깨끗하게 씻어줘요. 깨끗하게 씻어주니까 섬기는 거 아니? 제일 많이 섬기고 제일 많이 종살이한 분은 하늘나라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많은 사람을 죄를 씻어주시고 자기의 피로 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구원에 이르도록 봉사를 해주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가면 예수님이 제일 큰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다음에 예수님이, 아버지 다음에 아들, 제일 많이 봉사했어요. 그 할머니가 집에 있는 집은 그 아이들이 그 할머니 제일 좋아합니다. 할머니 제일 좋아해요. 왜 좋아하죠? 아이들이 할머니 왜 좋아해요? 예? 아이들이 할머니 왜 좋아해요? 자기에게 제일 많이 봉사해 준다는 할머니가. 제일 많이 봉사해 주죠. 할머니가 언제나 옆에 붙어 있어가지고 먹을 거 주고 또 모든 심부름 다 해주지 않아요? 아이들 보고 누가 제일 크나 하면 할머니가 제일 크다 그래요. 자기 집에서 누가 제일 크냐 하면 자기 할머니가 제일 크다고 그럽니다. 그 할머니 자손이 여러이면 여러 집 그 손자들이 서로 오라 그래요. 큰아들에서 큰아들 손자들이 할머니 오라 그러고, 작은아들 집에서는 또 작은아들 자손들이 또 오라 그러고, 대체 오라 그러고, 가서 기도 많이 해주고 봉사 잘 해주면 그 제일 좋아하고 제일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가서 할머니가 봉사하지 아니하고 가서 대접만 받으려고 하면 그 손자들이 그 심부름이나 시키고 하나 뭘 안 해주고 그러면 그 손자들이 크다고 생각하네. 이제 하늘나라에도 제일 봉사 잘하고 잘 웃사람을 섬기고 젊은 사람이니까 여기 큰 자는 젊은 사람이라 그랬어요. 젊은 사람은 웃사람을 잘 섬기는 거예요. 또 종이라고 그랬어요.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다. 잘 섬기고 또 모든 데 어려운 일 다 자기가 다 감당하고 그런 사람 그 하늘나라의 큰 자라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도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고 많은 사람을 잘 섬기고 어려운 일을 자기가 다 친히 다 하고 봉사 잘하고 이런 사람 아주 크다고. 뭘 할 거 있으면 그 사람 찾으러 댕겨요. 아, 아무개 어디 가나, 아무개 어디 가나. 봉사 잘하는 사람 그 하나님이 귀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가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이 구원운동을 위해서 제일 많이 수고하고 간 사람이 제일 높고 봉사 제일 많이 하고 간 사람. 이게 이 세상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 구원운동을 위하여 봉사 많이 하려고 힘을 쓰라고. 하늘나라 가면 큰 자가 돼요. 또 세상에서도 큰 자고. 주의 일을 위해서 봉사 많이 하는 거. 남 안 하는데 어려운 일 자기가 하려고 하고 그 하늘나라 가면 큰 자가 됩니다. 쉬운 것만 하려면 그건 큰 자가 못 돼요. 힘 안 드는 거 쉬운 거만 하려고 하면 큰 자가 못 되고 대접 받으려는 자 큰 자가 못 됩니다. 대접하려고 해야 돼요. 희생, 봉사, 대접 큰 자예요. 그러니까 봉사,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 많이 하는 사람이 하늘나라 가면 큰 자인 줄 아세요. 교회를 위해서 봉사 많이 하고 기도원을 위해서 봉사 많이 하고 또 기도원 짓는데 힘 많이 쓰고 물질로도 힘 많이 쓰고 여러 면으로 힘을 많이 쓰고 하나님의 구원운동을 위해서 봉사 많이 하는 사람 그 하늘나라에 가면 큰 자예요.
돈을 많이 주든 작게 주든 하여간 봉사하겠다는 생각 가지는 사람이 큰 자가 돼요. 다른 데 가서 돈 많이 벌면 뭘 하겠지? 사람이 돈으로 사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면 먹을 건 하나님이 주게 되죠. 굶겨 죽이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사람, 그래야 하늘나라 가면 큰 자가 돼요. 이제 잠시 있으면 다 갈 건데 잠시 잠깐 있으면 이 세상 끝마치고 갑니다. 그때에 누가 크냐? 영원히 큰 자. 이 세상에서 자기를 만들어가지고 한 사람은 영원히 큰 자가 돼요. 만들지 못한 사람은 영원히 그건 작은 자가 됩니다. 두목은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먹는 자가 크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그랬습니다. 섬기는 사람이 더라고. 그 얼마나 좋은 거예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예수님, 나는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왔다. 섬기려고 하는데 뭘까지 다 바쳐서 섬기려고 그래요? 목숨까지 피를 다 희생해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섬기려고 왔다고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자예요. 28절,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이 12제자는 예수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여러 가지 시험 다 받았단 말이에요. 고난 많이 받았지요. 하늘나라를 위해서 봉사하느라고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을 많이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29절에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에게 맡겨 나라를 맡긴다는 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라를 예수님에게 맡기신 것 같이 이제 나도 하나님의 나라를 너에게 맡긴다. 그러면 널 하나님의 나라를 맡아서 하나님의 나라 운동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건설, 하나님의 나라의 일, 나라를 이루어나가는 일, 성취하는 일, 이것을 너희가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30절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과 한 상에서 먹고 마신다. 겸상. 한 상에서 먹는 거 겸상이라고 그러죠. 예? 예수님과 겸상에서 먹는 거예요. 또 예수님과 함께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한다는 말이에요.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여러 가지 시험을 많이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많이 받고 거기서 참고 견디면서 믿음을 지킨 사람은, 또 희생봉사 많이 한 사람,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라를 맡겨주는 거예요. 나라. 항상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과 한 상에서 먹고 마신다. 같이 먹고 마시는. 예수님과 한 상에서 먹고 마시면 맛이 있을까요? 예? 혼자 먹는 게 나은가? 예수님과 한 상에서 먹고 마시는 게 나은가? 예? 예, 예수님과 같이 먹는 게 낫지 않아요? 뭘 먹는 것도 혼자 먹는 것보단 같이 먹는 사람이 있어야 많이 먹습니다. 혼자 먹으면 조금 먹다가 안 먹어요. 같이 먹으면 먹는 김에, 그 사람 먹는 김에 또 많이 먹을 수 있다. 혼자 먹는 게 난 한 상에서, 예수님과 한 상에서 먹고 마신다. 그러면 예수님과 한 상에서 먹으면 그 상에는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 흐르는 상이에요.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가 넘쳐 흐릅니다. 그러면 여간 마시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먹으면 잊어버려지지 않아요. 대접 잘 그 높은 사람 대접하는데 가서 한번 대접 잘 받은 다음에는 그거 안 잊어버리지.
근데 예수님하고 한 잔에 가서 먹으면 그 얼마나 맛있을까 생각해보세요. 이건 왕, 대통령보다도 높고, 예수님하고 가서 한 자리에 먹고 왔으면 그거 잊어버리지 가시오? 먹고 오는 거요? 한 번 먹고 오는 거예요? 이건 늘 먹는 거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여러 가지 시험 많이 당하고 고난 많이 당하고 항상 주와 함께 따라다니면 이렇게 예수님과 한 자리에서 먹어요. 또 예수님과 한 보좌에 앉고, 같은 보좌에 앉는데 물론 차이가 좀 있긴 있겠죠. 그래도 같은 이 예수님 옆에 다 앉는다는 말이에요. 그래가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린다는 말이에요. 예수님과 같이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됩니다. 그 얼마나 큰 영광인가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이렇게 주를 위하고 주의 나라를 위하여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 같이 당하면서 잘 믿음으로 참고 이기면 한 자리에서 먹고 같이 앉았고 그 예수님 옆에 앉았고 그 다음엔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수 있는 그런 그 권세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권세가 있어요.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 잘 지키면 주의 일을 환난 가운데서 잘 해나가는 사람은 이렇게 돼요. 말씀 잘 지키고 수고 많이 하고 고난 많이 참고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 많이 하고 이런 사람이 이렇게 됩니다. 한 자리에 가서 앉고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한다는 거예요. 한 자리에 앉는다는 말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3장 21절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그랬다. 아버지 보좌에 앉아요. 함께 앉아요. 함께. 주를 위해서 한 가지라도 더 수고하고 가라고요. 수고. 또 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 고난 당하고 시험 당할 때에 믿음으로 잘 그걸 통과하라고. 말씀을 순종해서 말씀을 실천하라고. 그렇게 고난받으면 이 다음에 한 자리에 앉아요. 같이 먹어요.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게 됩니다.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그 다음에 31절 시몬아 시몬아. 시몬은 베드로의 본 이름이에요.
사단이 밀까부르듯 하려고 너를 청구하였으나, 여기 왜 베드로라 하지 아니하고 시몬이라고 그랬는가? 여기 7절에는 베드로라고 그랬는데, 여기 베드로라고 그랬는데 여기는 시몬이라고 그랬는가? 시몬아, 시몬아, 이건 베드로 되기 전 이름, 믿기 전 이름 아니? 믿기 전 이름, 육신에 속한 이름이라고 봅니다. 베드로는 신앙적인 이름이고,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그 이름인데, 그 이름을 부르면서 보라, 사탄이 밀까부르듯 하려고 너를 청구하였으나, 그 시몬을 마귀가 밀까부르듯 까불어서 이걸 떨어뜨리게 하려고 이게 청구했다는 거예요. 밀까부르는 거 어떻게 까부르죠? 키 알아요? 키. 예? 키라는 게 있어요. 키. 여기다 곡식을 두고 이렇게 해가지고 까부리는 게, 까부리면 곡식 알 전체가 다 올라 치는 거예요. 올라 치고. 이렇게 까부리는 거예요. 원래 쳐가지고 알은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고 북대기는 알은 나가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알이 안으로 들어오고 북대기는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 전체가 다 올랐다 내렸다는 거예요. 사람을 만일 키질하면 이렇게 돼가는 거예요. 사람을 여기다 올려놓고 원래 치쳐갖다 떨어뜨렸다 하면 어떻게 되겠지? 그 얼마나 고통이 많겠지. 이제 마귀가 베드로를 그렇게 한다는 거야. 밀까부르듯. 밀까부르듯 한 시험. 이거는 감당하기 어려운 시험입니다, 사실은. 뭐 암만 그 키에 붙어질라도 원래 채놨는데 어렵게 붙어질 수 있어요? 원래 다 떨어질 수밖에 없다. 또 올라가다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거 얼마나 큰 시험인가 보세요. 연단인가. 사탄이가 너를 그렇게 까부리듯 해서 너를 떨어때리려고, 신앙이 타락이 되게 만들려고 이렇게 청구하였다. 마귀도 하나님이 허락해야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만 마귀도 시험해요. 그런데 베드로를 그렇게 밀가부로도 되어서 떨어때리려고 거꾸로 떠서 망하게 만들려고 마귀가 청구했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 허락해 주세요? 허락했어요? 32절. 청구했지만 예수님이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했다는 거예요. 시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예수님이 기도했고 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만 허락을 하고 다 허락을 하지 않은 거예요. 감해 준 거예요. 지금. 너는 돌이킨 후에 하는 건 일시적 실족하지만은 회개하고 돌이키게 될 것이다. 그 다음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 다음에 33절 시몬이가 말했어요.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또 죽는데도 가기를 준비했습니다. 감옥에도 가고 죽는데도 가기를 작정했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는 말했어요. 마태 26장 33절 베드로가 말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하고 이렇게 결심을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34절 봅니다. 오늘 본문 가라사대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여기까지 합시다.